커피 삼촌이 준 아몬드 우유. 로마, 그렇게 맛있어?
아빠.
어? 먹어봐. 천천히. 먹고 아빠, 그래. 또 기도해야지. 먹고 기도하고 먹고 기도하고 했잖아. 그지? 기도가 절로 나오는 맛이잖아. 그치? 어. 먹을 때마다 기도했지? 한 입 더 먹어. 아빠 아몬드 우유 많이 사줄게. 아이고. 또 기도할 거예요? 아빠, 아몬드 우유 많이 먹게 해주세요. 라는 기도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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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<laughs>